돈이라는 거는 내가 어느 정도 이제 그릇에 따라서 이제 돈을 벌 수가 있는데 그릇에 여유가 없잖아요. 꽉 찼어, 그릇이. 그러면은 더 이상 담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영모의 김성욱입니다. 자, 오늘은 스트레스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려고 하는데 뭐냐면, 여러분 지금 얼마 버세요? 음, 그리고 또 지금 스트레스를 받으세요? 안 받으세요? 만약에 이거 보시는 분 중에서 내가 오백만 원을 벌고 있는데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 그럼 솔직히 그분은 오백만 원짜리예요. 그리고 내가 천만 원을 벌고 있는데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 그럼 그분은 천만 원짜리예요. 거기서 보통 못 올라가요. 물론 내가 천에서 이천 벌려고 받는 스트레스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 천만 원 버는데 막 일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그러면 거기서 그분은 이천만 원 솔직히 올라가기 어렵습니다. 돈이라는 거는 내가 어느 정도 이제 그릇에 따라서 이제 돈을 벌 수가 있는데 그릇에 여유가 없잖아요. 꽉 찼어, 그릇이. 그러면은 더 이상 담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 지수가 내 그릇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릇 정도가 돼서 더 이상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돈이 더 안 들어오는 거지. 우리가 그릇 얘기 하잖아요. 돈은 뭐 이제 그릇에 따라 돈을 더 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맞는 말이에요. 뭐냐면 내가 오백만 원 벌고 있는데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그러면은 더 이상 담을 수가 없어요. 근데 내가 오백만 원 벌지만 좀 여유가 있어. 마음에 여유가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이 천만 원으로 올라갈 수가 있고, 또 천만 원을 벌었어. 천만 원 벌었는데 여유가 생겼어. 그럼 이천만 원을 벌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일을 막 늘리고 막 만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그릇을 넓히려고 하는 거고, 내가 단 얼마짜리야 라고 하고 싶지가 않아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천만 원 벌을 때 잠깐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왜냐면 천만 원 밑으로 떨어질까 봐. 근데 그 고비를 넘기니까 이천 정도로 갔는데, 그때 이천으로 갈 때 내가 어, 천만 원만 벌어도 여러분 엄청 바쁘잖아요. 근데 내가 어떻게든 시간을 쪼개서 생각할 시간, 뭐 공부할 시간, 뭐 고객들 만날 시간 등등등 뭘 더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올라가더라고. 그리고 지금은 사실은 제가 소득이 이제 몇천 정도 되잖아요. 몇천 정도 되는데 또 여기서도 내가 한 오천만 원 벌, 벌었다고, 아 내가 오천만 원에 막 스트레스 받고 막 그래 버리면 오천만 원에서 절대 안 올라가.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들 제가 무슨 뭐 생색을 내거나 응석을 부린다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저희 감탄지사가 지금 여기 광명에만 지금 백 명이 됐고요. 이제 넘었어요. 백 명이 넘고 외부지사까지 하면 지금 백사십 명에 지금 대기자 포함하면 한 백육십, 백팔십 명이에요. 정말로 거짓말이 아니고. 근데 원수사에서 이런 얘기를 가끔 해. 지점장님들이 와 좋겠다. 아니 나쁜 건 아니야. 좋긴 좋은데 이게 할 일들이 많고 어마무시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 인원 많아진다고 돈 더 많이 버는 게 아니에요. 잘못하면 더, 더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막 스트레스 엄청 받아 하잖아요. 그럼 일을, 일은 많고 돈은 똑같이 벌면서, 그러니까 일만 계속 많아지는 거예요. 그럼 일해버리면 나는 발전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타개를 해야겠냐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거는 책을 본 건 아니라 그냥 내가 혼자 엄청나게 생각을 해본 건데, 내가 오천만 원 버는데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잖아요. 그럼 나는 오천만 원짜리야. 근데 오천만 원 버는데 내가 스트레스를 덜 받고 싶잖아요. 그럼 삼천만 원 벌면 돼. 맞잖아요. 예. 삼천만 원 벌면 돼. 그럼 이천만 원치 여유가 생기는 거지. 일 좀, 일 좀 그냥 대충 하고 그러면 돼요. 뭐 약간 삐그덕 회사에서 돌아가지만 어, 그렇게 하면 돼. 근데 오천에서 일억 버는 방법은 내가 그릇을 넓혀가지고 여유를 갖는 것밖에 없어요. 그럼 일에 대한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고 아주 구조화를 잘 시켜놓으면 돼. 저는 제 뇌와 시간이 저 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쓸데없이 내 뇌를 쓰게 만들고 쓸데없이 시간을 쓰게 만들잖아요. 그 사람들이랑은 결별을 해야 돼요. 그래야 다른 데서 재화가 더 들어오고 효율화, 구조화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제 얘기였고, 여러분들도 지금 대부분 다 설계사님들일 텐데, 어, 설계사님 내가 오백 버는데 막 너무 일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진짜 오백 이상 못 벌어요. 진짜로. 이거를 어떻게든 체계화시키고 구조화시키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릇을 좀 넓혀가지고 여유를 좀 가져야 오백에서 이제 천만 원 넘어가고 천에서 또 이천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관리자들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관리자들도 영업 뛰는 관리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완전 개바빠요, 진짜 영업 뛰는 관리자들은. 근데 영업 뛰는 관리자들은 솔직히 삼천을 잘 못 넘어요. 왜냐면 자기가 수수료 테이블 제일 높아요, 이제 관리자니까. 그러면은 막 자기 거 영업 뛰면서 또 누가 한 열 명 이렇게 가리키잖아요. 본인이 가리켜서 한 천만 원이나 한 천오백 들어오고 보통 그래요. 근데 이것도 엄청 양반이긴 하지. 사실 요새 삼천 막 이렇게 벌면 나쁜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양반이긴 한데, 저는 어떤 한계를 두지 말고 좀 더 많이 올라가시라는 취지로 이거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백 버는 사람이나 뭐 오천 버는 사람이나 다 스트레스 받을 건데, 어떻게든 여러분들 여유를 찾아야 돼요. 돈이 더 들어오게끔 할 수 있는 여유를 찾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